안녕하십니까. 3월 8일입니다. 자, 미국 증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자, 일단 뭐 엔비디아도 또 신고가 행진을 좀 쓰고 있네요. 4.47% 좋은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급락했던 테슬라도 조금 안정을 취하면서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에요. 자, 파월이 상원에서 연설을 했는데 이 사람이 좀 또 다른 얘기를 했어요. 갑자기 굉장히 완화돼서 얘기했습니다. 자, 결국은 뭐냐면 멀지 않은 시간 안에 금리 인하에 대한 확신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자, 그래서 전날 보통 거의 앵무새처럼 거의 똑같이 얘기를 하고 단어만 바꾸는 편인데 상원에서는 좀 비둘기파적으로 완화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인플레이션 2% 지속 둔화하고 있다는 더 많은 확신을 얻을 때 뭐 이렇게 얘기는 똑같이 했어요. 자, 근데 뭐 갑자기 우리는 그 시점이 멀리 있지 않다. 전날은 좀 확인해야 된다. 수치에 따라 하겠다. 뭐 서두르지 않겠다 이런 의견이었는데 멀리 있지 않다로 또 표현했습니다. We are not far from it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자, 이제 금리는 제약적인 영역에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뭐 당연히 그러면서 미국 시장 안정을 좀 가졌습니다. 자, 다우존스도 뭐 갭 떠서 시작했으니까 자, 플러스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이 좀 더 특히 좋은 모습 1.5% 그리고 연중으로도 신고가 행진을 좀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증시인데 우리 증시는 어제 뭐 실망스러운 하루였죠. 뭐 코스피는 뭐 이 정도 된다고 쳐도 자, 코스닥이 너무 안 좋았죠. 자, 코스피 오늘도 갭상승을 출발할 건데, 자, 갭상승에서 이걸 잘 버틸지가 관건이에요. 오늘은 2665가 중심값이 되겠네요. 그죠? 이 정도 갭은 좀 떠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2680, 2700, 요 계속 똑같이 놔둘게요. 위에 저항은. 그리고 오늘 지지라인은 오늘은 2650이 1차 지지선이 돼야 되겠네요. 요렇게 요거 지우면 되겠네요. 그죠? 2차 지지선 2635. 자, 요렇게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그리고 코스닥인데, 자, 코스닥은 진짜 시가도 예측 불가에 뭐 그렇죠. 굉장히 길이가 좀 길어요. 사실 이 자리에서 지금 길이가 길 구간이 아니에요. 사실 지금 단봉 나오는 구간이 맞거든요. 이렇게. 근데 지금 너무 길어지죠. 그만큼 뭐 수급이 조금 불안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관건은 뭐냐면요. 외국인 현물 이탈이에요.
자, 지금 코스피에서 선물로 장난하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 현물 이탈이 지금 크다고요. 자, 어제 보시면 대형주들, 코스닥 상위주들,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말고는 싸그리 무너졌어요. 자, 그게 그 회사들이 무슨 어제 갑자기 악재가 튀어나왔나요? 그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게 프로그램 매도였어요. 어제 코스닥 프로그램 매도가 문제다. 비차익 프로그램 매도. 근데 외국인 창고에서 거의 나오고 있다. 이게 오늘 관건이죠. 자, 그러면 어제 860을 지지했기 때문에 한번 또 들어올릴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종가 870 이상 좀 뽑아줘야 돼요. 제 생각에는. 자, 코스닥은 자, 800, 자, 70이 시가되긴 조금 부담스럽긴 할 텐데, 그래도 이 정도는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좀 봅니다. 이평선 한번 좀 체크해 볼까요? 위에 이평선도 이거니까, 자, 적어도 5일선 위에서는 시작해야 되죠. 그죠? 868. 시가 잡기가 조금 애매하지만 868, 요렇게 868 정도, 아, 여기네요. 자, 거의 870이네요. 869 정도로 일단 중심값을 잡아 놓을게요. 자, 근데 갭 떠도 불안정하죠. 갭 떠도 불안합니다. 요새는. 865. 자, 어제 결국 2차 지지선까지 갔다 왔네요. 결국 보니까 865. 어제 2차 지지선이 859였잖아요. 그죠? 자, 오늘은 2차 지지선 859, 860, 860. 그리고 865가 지지선이에요. 자, 87, 875, 875, 880 이렇게 좀 잡아두겠습니다. 오늘. 자, 오늘은 종가로 상승 못하면 진짜 안 되는 날이에요. 특히 코스닥 오늘 좀 주목해야 됩니다. 자, 장 초반에는 코스피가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올 것 같은데, 자, 코스닥이 또 소외받느냐가 오늘 관건이네요. 근데 코스닥은 어쨌든 860을 터치했기 때문에 오늘은 반등해주는 날이 맞지 않나, 그게 봅니다. 자, 지나친 갭상승은 또 음봉 맞을 수 있어요. 자, 힘들어지는데 종목 장세라 선택과 집중, 그리고 분할 매수 등등 어제 강의 드렸죠. 강의 좀 보세요. 어제 올려드린 강의. 자, 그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요거예요. 이거 특강 불안정한 장사 매매법. 여기 많은 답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서 주말이라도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금요일인데 오후에는 또 주말 리스크. 근데 주말에 뭐 크게 좌우될 건 없긴 한데, 그래도 금요일 오후장은 좀 유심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톡방에서 또 리딩 알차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